21번 그림과 같이 두 직선 L1과 L2에 동시에 접하는 원 중심을 A라고 하자. 요 원이 있고 직선 L1과 직선 L2의 원의 접점, 이게 두 개 접한다네요. 여기서 여기서 접하고 여기서 접하고 접점 P와 Q가 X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한다. 이 P와 Q의 연장을 한 것 같은데 이 직선에 이거를 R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직선 PQ가 만나는 X축과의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하고 세점 PQR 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PQR이 PQ, QR이 똑같대요. 이거 똑같고 이거 똑같고. 삼각형 OPQ의 넓이가 24이다. OPQ가 이 삼각형, 빨간색으로 보면 이 삼각형이 24이다. 24. 24만 표시할게요. 24. 24이다. 직선 L과 직선 AQ가 L과 직선 L1과 AQ가 이거와 이거 만나는 점을 B라고 하고 선분 BQ가 이 길이를 구하라는 거구나. 이 길이를 구하래요. 원의 중심 A는 1사분면, 지금 보이는 그림이 친절하게 그려져 있는 이 그림이 1사분면 위에 있다고 하는 거네요. O점은 원점이고. 그 외에 M이 아까 기울기가 1보다 크다고 했고, 그러니까 1사분면인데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 이게 되겠죠? 여기까지. 그러면 일단 이 그래프에서 이 각각의 위치들로 인해서 이게 어떤 위치에들 각각 있는지를 한번 볼게요. 우선 이 원점에서 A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직선을 그으면 뭐 당연한 거겠지만 여기 여기 각도가 똑같겠죠? 여기랑 여기랑 각도가 똑같겠죠? 이 길이는 당연히 똑같을 거고, 당연히 접선까지, 한 점에서 접선까지 가는 거리는 다 똑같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봐야 될 게 이 M1, m분의 1 기울기와 m 기울기라는 게 m분의 1, 뭐 예를 들어서 이게 m이면 이게 1, 비율이 이게 m이면 1, 여기도 1이면 이게 m, 이 비율이 1이면 m, m이면 1, 이렇게 서로, 그러니까 이 위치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인 이 삼각형을 보면 이 두 개의 삼각형을 보면 이 높이가 1인 비율로 같은 거잖아요. 1인 비율로. 높이가 같고 이 높이까지 이르는 이 점에서 높이까지 이르는 거리도 같고 뭐 딱 무슨 닮음이다 뭐 이건 찾으려면 찾을 수 있지만 뭐 그게 눈에 보인다면 그 일일이 다 찾아서 하는 건 문제를 일단 풀어야 되니까 그건 이 각도도 똑같다는 거예요. 이거분의 이거 각도가 이거분의 이거 각도니까 이거분의 이거 길이니까 이건 당연히 별별 똑같은 게 되겠죠. 그러면 이 길이도 똑같고 이건 합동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합동. 여기도 똑같을 거, 얘도 똑같고 얘가 이게 이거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이것 또한 똑같겠네. 이 삼각형은 합동이니까. 여기까지 일단 찾아봐야 돼요. 눈에 보여야 되고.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이 길이가 다 똑같고, 왜냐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각은 똑같고 여긴 별별 각 똑같고, 그 얘기는 이 직선은 그러면 이 각도 이 각도 똑같으니까 90도를 정확하게 반으로 가르는 거 45도. 그 그래프는 y는 x인 그래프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넓이가 OPQ가 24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봤을 때, 이 삼각형에서 봤을 때 밑변의 넓이가 다 똑같은, 높이가 그리고 똑같은 이게 24인 삼각형은 이게 24의 높이, 이게 넓이가 24니까 이것도 24일 거고 이것도 24예요. 왜냐면 밑변의 길이가 다 똑같으니까 높이가 같고. 그럼 이제부터 파악이 됐으니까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삼각형은 여기 길이가 당연히 똑같겠죠? D로 놓고 24가 3개니까 24 곱하기 3은 6, 72는 2분의 1 곱하기 D 곱하기 D, D의 제곱이죠. 이게 똑같아야 되니까 144는 D의 제곱이겠죠. 그럼 D는 12, R은 12,0일 거고 이 점은 뭐 R 다시라고 할까요? 0,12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점 R점 찾았고, 그리고 R 다시에서 R까지의 이 PQ 점은 이 두 점 사이를 P는 1대 2로 내분하는 점, 여기로 이렇게, Q는 2대 1로 내분하는 점, 내분 점. 아, 글씨가 이게 펜이 글씨가 좀 잘 안 써지는데 좀 이해를 해주세요. 내분점 1대 2, 2대 1. 1대 2로 한 게 옆에다 쓸까? 이게 P, 이게 Q 이렇게 되겠죠? 1대 2인 점. 이거 점 구할 수 있죠? 이거 구해보면 우리 좌표 다 아니까 여기다가 0,12가 있고 12,0이 있고 이게 P, 아 이게 R 다시, 이게 R, 아 바뀌었네. 이게 R, 이게 R 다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1대 2로 내분하는 거는 이렇게 써볼게요. 구해보는 거예요. 1대 2로 내려오면 이게 P, 이게 P고 이게 Q겠죠? 1 더하기 2, 1대 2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그리고 0 곱하기 2에 더하기 12 곱하기 1. 여기 똑같이 1 더하기 2, 12, 12 곱하기 2에 1 곱하기 0. 그리고 Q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2 더하기 1, 2 더하기 1, 0 곱하기 1 더하기 12 곱하기 2. 여기는 0 곱하기 2에 더하기 12 곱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는 P는 4, 여기 3, 10이니까 12 나누기 3은 4, 여기는 8, 24를 3으로 나누면 8. 그리고 Q는 반대겠죠? 8,4. 일단 여기까지 구했죠. PQ를 구했어요. PQ. 그러면 우리 이 M을 한번 구해볼까요? M, M1, 아, M1이 아니라 M분의 1. 지금 Q가 8,4니까 자, 하나씩 써봅시다. L1은 M Y는 mx. P는 4,8이니까 4,8을 대입하면 m은 2고 m은 2라서 y는 2x, 그리고 L2는 y는 m분의 1x, m은 역시 2라서 y는 2분의 1 x가 돼요. 그럼 L1과 M2에 대한 그래프에 대한 함수 방정식, 함수를 값을, 함수를 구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게 지금 이 직선, 이거 직선, 이 직선, 이 직선에 대한 그래프를 구해야 되는데 이 직선은 지금 m분의 1 x인 이 그래프와 직교니까, 왜냐면 원점을 지난다는 건 원점에서부터 원에 접하는 점까지 이렇게 했을 때 접선의 직각이니까 당연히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이랑 직각이 되겠죠. 그러니까 M1에다가 M1이라는 건 아까 기울기가 구해놓은 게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저 기울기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거를 y는 뭘로 놓을까요? Px 플러스 q라는 이 그래프라고 한다면 함수로 봤을 때 저 p는 p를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럼 y는 이 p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마이너스 1이 되니까 2x 플러스 q는 모르죠. 근데 이 점은 어쨌든 여기 보면 이 점을 지나잖아요. Q점을. Q를 대입해. Q 8,4를 대입해요. 2 여기 8,4 대입하면 곱하기 8 마이너스 2고 플러스 Q는 4. 그러면 2, 8에 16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16이니까 20이 되고 4랑 더해서 Q는 20. 그럼 이 방정식을 다시 쓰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0인 방정식을, 함수를 찾았죠? 그러면 이거하고 자 보면 이걸 찾았으니까 이거랑 만나는 점, 이거랑 이거랑 만나는 점이 이 B점이잖아요. 그럼 B점을 찾을 수가 있잖아요. 이거와 y는 아까 m을 구한 이거, y는 2x, 2x랑 만나는 점이 곧 x, y가 저 B점이 되겠죠. B. 한번 구해볼까요? 이거 같다고 놓으면 되니까 2x는 2x 플러스 20. 그럼 x는 마이너스 2x. 4x는 넘어갔을 때 4x니까 20이고 x는 b는 5, 여기다가 5 대입하면 여기다 5 대입하면 10. B는 5, 10. 그러면 B는 5, 10이고 Q가 8, 4인데 이 두 점 여기 지금 거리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이 거리니까 이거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하면 엄청 쉬우니까 여기다가 Q가 8,4 이 두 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여기서 여기 빼고 제곱, 그러니까 8-5에서 제곱, 뭐에서 뭐를 빼도 되겠죠. 4에서 10을 빼면 제곱, 이걸 루트 씌우면 답인데 계산하면 루트 9 더하기 36은 루트 45는 5, 9 45니까 9는 3의 제곱이니까 3 루트 5. 답은 3 루트 5가 되겠죠. 22번 두 집합 A는 3, 8, 12를 원소로 갖고 B는 3, 5, 9를 원소로 갖는다. 집합 A 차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A 차집합 B. A에서 B가 가지고 있는 놈들을 다 없애. 3 있으니까 3을 없애고. 없앨 게 없네. 그러면 A 차집합 B는 8이랑 12만 남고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8 더하기 12는 20. 정답은 20. 23번 좌표평면 위의 두 점에 대해서 선분 AB를 2대1로 외분하는 점의 좌표가 AB, A 직선이 있고 AB가 있고 2대 1로 외분하는 점, 여기가 외분점.
이라고 했으니까 A가 3,3, B가 7,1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내분점과 외분점 공식은 다 알고 있을 거니까 그거 대입하면 되죠? 외분점 2-1, 2 곱하기 7 빼기 3, 1 곱하기 3인데 1은 곱하나 마나니까 여기는 2 곱하기 11, 여기가 11이니까 11 빼기 1 곱하기 6, 3, 이것도 2-1. 이거 계산하면 밑에는 1이니까 그냥 이것만 써주면 되겠네요. 계산하면 14에서 3 빼면 11, 22에서 3 빼면 19. 그래서 정답은 11,19. 24번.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함수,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인 그래프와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2차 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거고, 직선은 지금 보면 여기가 음수니까 이거는 여기가 양이니까 당연히 아래로 볼록이겠죠. 뭐 이런 식인 건데 지금 k가 y절편인데 이 y절편이 몇인지 모르겠지만 이 y절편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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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죠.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그쵸? 근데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k값 만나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접하는 거부터가 만나는 거 시작인데 이 위에로 여기가 k면 이 위로 최소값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와 이거를 같다고 놓으면 이 점을 구할 수 있을 건데 일단 계산을 해봅시다. 마이너스 x 플러스 k 같다고 놔야죠. 교점을 찾으려면 이걸 정리하면 x제곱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x, 이거 넘기면 플러스 6 마이너스 k는 0. 이건데 지금 판별식에서 이거 근이 하나면 한 점에서 만날 거고 근이 두 개면 두 점에서 만날 거고, 그 얘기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최소한 한 점 이상에서 만나겠죠. 근데 만나도록만 하면 되니까 판별식을 이용해서 d는 0보다 크다 를 구해주면 되겠죠. 그럼 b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가 1, c가 6 마이너스 k가 0보다 크면 된다. 그러면 1 마이너스 전개하면서 바로 해보면 24 플러스 4k는 0보다 크다. 그러면 4k가 23보다 커야 되니까 k는 4분의 23. 4분의 23은 8, 8이, 4, 8이 24니까 4분의 24. 요게 4, 4, 6에 24니까 6. 요 6이 돼야 최소한 4분의 24가 돼서 23보다는 크니까 k가 최소값이 되겠죠. 최소값의 자연수, 자연수인 최소값. 정답은 6. 25번 볼게요. 25번. 좌표 평면 위의 점 3분의 A가 3, 마이너스 1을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이동한 점을 B라고 하자. 직선 AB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이동한 y좌표. 이거는 점의 이동, 그래프의 이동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걸 물어보는 것 같네요. 이거는 사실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자, 점. A점을 x축으로 1만큼 가면 뭐가 되죠? 4. 그래서 1 더하면 되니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이거는 쉽죠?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4만큼 더 갔으면 마이너스 5. 이동한 점이 B래. 직선 AB를 아, 이거 두 점을 이었나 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일단 직선 이게 AX 플러스 B라는 직선에서 이거의 기울기를 A에다 먼저 집어넣어 줘 볼게요. 증가량 1분의 증가량 마이너스 4 x 플러스 b. 그럼 y는 마이너스 4 x 플러스 b가 되고, 아무거나 하나씩 3, 마이너스 1 집어넣을까? 3, 마이너스 1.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넘기면 11. b는 11이 되네. Y는 마이너스 4 x 플러스 11인데 이거를 또 x축 방향으로 3만큼. 점은 더해주지만 지금 여기서는 이 함수에서는 x에다가 마이너스로 해서 x 대신 마이너스 3을 대입, x 마이너스 3을 대입하는 거지, 정확하게. Y 대신에 1만큼 갔으니까 y 마이너스 1을 대입하고. 이거는 알아야죠, 당연히.
이걸 알아야 풀 수가 있겠죠. 플러스 12 플러스 11 y는 이걸 넘기면 11이고 y는 마이너스 4 x 24 이렇게 되겠네요. y절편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되겠죠. 플러스 24. 그래서 답은 24. 26번 실수 x에 대한 두 조건 p가 2x-a는 0, q는 x제곱-bx 플러스 9가 0보다 크다. 명제 p가 부정 q와 명제 부정 p에는 부정 p이면 q이다가 모두 참이 된다. 두 함수 a, b의 값을 합을 구하래. 이 두 개를 만족하는. 이게 뭔 상황인지를 또 봐야 되잖아요. 일단 P 그리고 이 뜻은 우리가 이 소문자 P인데 이 집합, 그러니까 P에 해당되는 모든 집합을 P라고 놓으면 이걸 Q라고 놓고 집합을, 그러면 Q는 부정이니까 여집합이잖아요. 이게 이걸려면 이렇게 돼야 돼요. 부분 집합 속한다. 다시 쓸게요. Q의 여집합에 속하고 이걸 보면 P의 여집합은 Q에 속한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여집합의 P가 부분이고 속하고 Q의 P의 여집합이 속하는, 서로 이게 서로 그러니까 여집합이 서로 반대 개념으로 속한다는 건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P가 아닌 부분이 Q가 아닌 부분이 P고 Q 부분이 P가 또 아닌 부분이면 이게 같아야죠. 그려볼까요? 이게 Q라고 놓을까요? Q가 아닌 부분이 그럼 여기 P겠네. 이게 P고 P가 아닌 부분이 Q가 아닌 부분이 P고 P가 아닌 부분이 이건데 이게 Q래, 정확하게 Q래요. 또 부분 집합. 서로 이게 두 개를 만족시킬 수 있는 건 두 개가 이 여집합이 같을 수밖에 없어요.
이 방법, 이 경우는 밖에 없어. 여집합이 이거를 이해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다시 한번 바라볼게요. 2x-a는 0인데 q가 x의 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q는 9가 0보다 커야 된대. 이거는 보면 2차 방정식이죠. 근데 함수로 보면 방정식에서 0보다 크려면 이거를 우리가 2차 함수에서 봤을 때 0보다 큰 부분 무조건 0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지. 이 위에 있어야 돼. 결과가. 이걸 y 함수에서 보면 그 얘기는 뭐냐면 이게 만족해야 된다고 보면 2x가 a, 그러니까 x가 2분의 a만 아니면 이거는 다 크다. 그러니까 이 점 하나만 아니면, 이 점만 아니면 다 크다. 이 뭐죠? 이게 지금 한 점에서 만나는 거죠. 이게 이거 하나만 빼고, 만약에 이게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으면은 그냥 다 큰 거지, 이 조건 상관없이. 뭐 a가 뭐든. 근데 a가 x가 2분의 a만 아니면, 이 한 점만 아니면, 두 개도 아니고 하나만 아니면 이게 다 이 위로 다 큰 거니까 이거는 여기 딱 그 한 점에서만 만난다는 얘기가 되니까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9가 이거에서 이게 그러니까 판별식이 0인 거죠. 0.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그 판별식을 이용해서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제곱 그냥 플러스 b제곱이긴 하지만 그냥 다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4 ac 9는 0. 그럼 b의 제곱은 36, b는 플러스 마이너스 6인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두 양수 ab라고 했으니까 b는 플러스밖에 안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6이고 9. 한 점, 그러니까 이 2차 함수 그래프에서 이 꼭지점 꼭지점 구할 수 있나요? 이거 그냥 완전 제곱식이 되네. 이렇게 하면 그럼 3콤마네. 3콤마. 여기 3이네. X가 3. 그러니까 꼭지점이 3, 2분의 A가 3이 된다. 꼭지점이 3, 꼭지점의 X좌표가 3. 그 얘기는 A는 6, 그럼 B도 6. 두 개 더하면 12가 답이죠.